시편 69편 하나님이 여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내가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으로 피곤하여 내 목이 마르며 내 하나님을 바람으로내 눈이 새어였나이다 무고히 나를 무고 미워하는 자는 <laughs> 무고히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내 머리털보다 많고 무리히 내 원수가 되어 나를 끈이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치치 아니한 것도 물어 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매, 나의 오매함을 아시오니 내 재간 주의 앞에서 숨길 이 없나이다 망군의 주여와여 호 주를 바라는 자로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로 나를 인하여 욕을 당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해방을 받아 싸우니 수치와 얼굴에 덮었나이다 내가 내 형제에게는 계기되고내 모친의 자녀에게는 외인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해방하는 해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시판으로 내 영혼을 경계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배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저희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말하며, 치한 무리가 나를 가져 노래하나이다. 여와여, 호 연락하시는 때에 나는 죽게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업몰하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로 내 위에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궁위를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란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속하시며, 내 원수를 인하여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해방과 수취한 능력을 아시나이다. 내 대적이다. 주의 앞에 있나이다. 해방이 내 마음을 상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궁휼이여길자를 바라나. 없고 아니를 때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저희가 쓸개를 나의 식물로 주며 가랄 랄 때에 초로 마시어 싸우니 저희 앞에 밥상에 올모가 되 밥상에 올모가 되게 하시며 저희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저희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저희 위에 부르시며. 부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로 저희에게 미치게 하소서. 저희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그 장막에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대저 저희가 주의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쾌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여 싸우니 저희 죄악의 죄악을 더정하사 주의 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를 생명체계에서 도마라사 의인과 함께 기록되게 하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퍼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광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곧 이것이 소곧 불과 구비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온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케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를 들으시며 자기를 인하여 수금된 자를 으시지 아니하신다니. 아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가 바다와 그중에 모든 동물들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고하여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이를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거하리로다. 아멘. 시 70편. 여 하나님여 이 속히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찾는 자로 수치한 무안을 당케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로 물러가 욕을 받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로 자기 수치를 인하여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로 주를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모하는 자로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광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여 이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오 여호와여, 지체치 마소서. 아멘.